그러니까 중량이, 그러니까 이게 어깨 자체에 부담이 된다 안 된다라는 건 좀 차후하더라도 그 자세 자체가 갖고 있는 게 어깨가 이렇게 앞쪽으로 구분될 수밖에 없는 자세니까 이게 이제 고착이 되는 거죠. 보통 그런 현상을 얘기할 때 그 건설 기계 토목 여기서 쓰는 용어가 하나 있는데 그게 creep 현상이라고 하거든요.
아,
어떤 하중은 동일한데 시간이 지나면서 변형력이 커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똑같은 자세를 안고 있고 난 늘 매일 하던 거예요 라고 하는데 몸은 점점 점점 불편함이 생기는 거죠. 분명히 각도가 달라지지도 않고 일상생활에 불편함도 없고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허리가 너무 아파서 못 일어나겠네 라고 하는 게, 생명체가 이게 기계처럼 이렇게 좀 뭔가 딱 고체화된 형태라고 하면 그나마 좀 덜 할 수 있는데 아예 부러져 버리거나 이러니까. 근데 이게 살아있는 세포다 보니까 일정 상태의 장력이 계속 주어지는 상황이 생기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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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형이 커져버리게 되거든요. 그 대표적인 증상 중에 하나가 또 stenosis라고 하는 협착에 대한 부분들인 거고, 결국엔 vertebral canal을 막아버릴 정도의 인대 두께가 두꺼워져 버린 상황이니까요. 그러니까 어떤 동작이 하나가 지금 당장은 느낌상 좋을 수는 있는데 구조가 좀 정확하게 보인다면 피해가는 전략들이나 그걸 보완하기 위한 단점에 만회할 수 있는 전략들이 분명히 필요한 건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모든 운동이 항상 제가 좀 강조하는 게 장점이 없는 운동은 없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단점이 없는 운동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얼마나 단점을 잘 보고 보완해 주느냐가 장점을 더 극대화시키는 방법이 되는 거지, 사실 장점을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사용 중량을 더 높여간다는 건 단점도 극대화되는 현상이니까 그걸 좀 판단하고서 가는 게 결국에는 구조니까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지금과 같은 대화를 수십 년 만에 해보는 거예요. 웹상에 뭐 내가 글을 올리면 그냥 그 올린 글에 대해서 어, 도움받아서 감사합니다.
네. 음,
뭐 어, 팁을 활용해서 운동에 적용시켜야 되겠네요. 뭐 이런 <clears throat> 답변만 듣지 거기에 대한 반하는 질문을 한다, 하는 사람이나 또는 이제 거기에 뭐 이러이러한 부분에 대한 뭐 해부학적 지금같이 이제 해부학 그거 해부학적 근거로 설명을 해주잖아.
음, 음, 네네네.
근데 그런 사람이 없었으니까.
음,
그럼 이제 한 번쯤 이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어 내가 이제 하고 있는 거에 대한 아 이게 여태까지 해부학적으로 내가 옳게 하고 있었네? 라는 어떤 그런 확인도 받을 수 있는 거고 또 반면에는 어?
그쵸, 그쵸.
이런 이런 방법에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바꾸는 게 더 좋겠구나.
음,
그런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었으니까.
그쵸.